안녕하세요. 서우너 빈의 모험입니다. 제가 작년에 부동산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부동산 근무하면서 어떤 일을 했는지 영상에 남겨봤어요. 갤러리 저장 공간이 부족해져서 이제야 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봅니다. 회사에 와서 먼저 화장을 하고 난 다음에 수첩에 뭔가를 적습니다. 이때 뭘 적고 있는 건지 솔직히 기억나지는 않는데 부동산에 어떻게 하면 사람이 더 잘 오게 하지? 하는 마케팅 같은 것들을 저는 연구해서 수첩에 적었었고 또 오늘 할 일이나 부동산 주변의 원룸 공실 파악을 했었고요. 대표님이 업무 하나 던져주시면 그거 정리하곤 했어요. 저는 주말에만 일해서 보통 대표님이 주말에 한번 나오셔서 점심 사주고 가셨는데 저 혼자 있는 날에는 사무실에 있는 컵라면으로 때우거나 주변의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으로 때웠는데 그게 그 당시에 전혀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보러 오셨을까요? 네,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 일단 여기 앉으시고 혹시 커피 드릴까요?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써놨다가 대표님께 말씀드리고 여기 위에 오피스예요. 지금 가고 있는데 혹시 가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지금 준비돼요. 네. 이렇게 하려고요.
이렇게 유동인구 조사도 하면서 부동산 앞에 지나가는 분들한테 우리 부동산 매물에 관심 가지면 제 명함을 드렸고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더 모을 수 있을까? 어떻게 홍보를 잘할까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살짝 초췌하죠. 오늘 손님을 3분이나 받았어요. 집 보여드리고 손님분들이 궁금한 거 제가 해결해드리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오늘은 되게 빨리 갔는데 이제 내일도 나와야 합니다. 적성에는 일단 맞는 것 같아요. 네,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또 궁금한 부분들 해결해드리고 하는 과정이 일단 저한테는 맞고 또 제 자유시간도 잘 주어져요. 벌써부터 적성에 맞는 일 찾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벌써 찾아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요즘에 재밌고 행복한 일들이 많아서 너무 감사한 요즘이네요. 지금 부동산 2주차 첫 번째 날인데 너무 만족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까 너무 바빠서 멘탈이 좀 나갈 뻔했는데 제가 오늘 명함이 처음으로 나왔거든요. 이거 보면서 너무 뿌듯해하고 있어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laughs>
이날은 원룸 공실 파악한 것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블로그에 올려서 홍보를 하려고 해요.
제가 지금 잘못 찾아왔어요. 그 사람 사는 곳을 <laughs> 찾아가 버렸는데 그 이름이 비슷한 원룸이었어가지고 지금 다시 제대로 찾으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보니까 강아지가 아까 엄청 짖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옆집에서 짖는 줄 알았더니 진짜 그 집에서 짖고 있는 거였어요. 보니까 진짜 그 단어 하나 차이, 5글자인데 단어 하나 차이로 지금 제가 잘못 살피고 왔습니다. 네, 이제 제대로 <laughs> 찾아왔어요. <laughs> 일단은 누전 차단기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 여기 있다. 올려주면은 불이 저절로 이렇게 켜집니다. 이런 방이네요. 이제 저는 이거를 사진을 다 찍고 올려서 광고는 아직 제가 올릴 단계는 아니고 찍고 갈 겁니다. 저도 되게 새로운 집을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게 정말 적성에 맞는 것 같고 사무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니까 제 성격에 맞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또 이 일을 하는 게 좋았던 이유는 사무실에 저 혼자밖에 없는 날들이 많았어요. 주말에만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주말에 전담해서 사무실을 맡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할 일이 없으면 저는 노래를 듣고 춤을 췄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여기 CCTV 돌아가고 있어요. 신기하죠? 제가 지금 다른 일을 해서 CCTV를 관리하고 있는데 이거 너무 잘 보입니다. 이런 행동하는 거. 아무튼 좀 자유로운 환경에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안녕.